썩은 쌀의 냄새가 코를 찔렀다. 한성부 대창고 깊숙한 곳, 박희명의 손에 들린 등불이 거대한 어둠을 갈랐다. 한 줌의 쌀을 집어들자 검은 곰팡이가 손가락 사이로 우수수 떨어졌다. 아니 이게 백성들 구휼미란 말인가? 희명의 목소리가 떨렸다. 삼십 년 관직 생활에서 이런 참혹한 광경은 처음이었다. 장부에는 최상급 쌀 삼만 석이 기록되어 있었지만 현실은 썩어버린 쓰레기뿐이었다. 그의 손이 분노가 아닌 두려움으로 떨렸다. 본능적으로 함정임을 알 수 있었다. 늑대굴에 던져진 양. 사흘 전 동양 선배 정참판이 술잔을 들어 올리며 축하하네, 희명이. 드디어 한성부 좌윤이라니 라고 외쳤다. 그러나 희명은 웃을 수 없었다. 삼십 년간 지방 수령만 전전하던 자신이 갑자기 한성부 좌윤이라니. 뭔가 이상하고 느낌이 싸했다. 참판나으리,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무슨 공을 세웠다고 저에게 이런 중책을 주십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시게. 김대감께서 자네를 높이 평가하신다더군. 김대감은 조정의 실세 중의 실세인 김명신 대감 아니던가, 그 김대감께서. 그러나 희명과는 아무런 접점도 없던 인물이었다. 그런데 왜 갑자기 나에게 관직을 주는가? 집에 돌아온 희명에게 아들 성민이 싸늘하게 말했다. 아버님께서 뭔가 큰 실수를 하셨습니까? 아니면 왜 갑자기 한양으로 불러올까요? 희명은 아들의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아팠다. 아들마저 자신을 신뢰하지 않는 듯했다. 함정의 정체. 한성부 첫 출근 날 아침. 아전 정서방이 창백한 얼굴로 달려왔다. 좌윤님, 큰일 났습니다. 환곡 창고에서 썩은 쌀이 나왔습니다. 삼만석 전부가 썩은 쌀이 옵니다. 희명은 아전 정서방의 보고를 듣고 머리가 하얘졌다. 이 무슨 일이란 말인가? 어찌 돌아가고 있단 말인가? 환곡은 흉년의 백성을 구휼하는 국가 비축미다. 이 쌀이 없으면 백성 수천 명이 굶어 죽는다. 장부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장부상으로는 모든 게 정상입니다. 최상급 쌀 삼만 석이 제대로 보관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제야 희명은 깨달았다. 이것이 자신을 제거하려는 완벽한 함정이라는 것을. 책임을 지고 파면되거나 아니면 입을 다물고 비리에 동참하거나.
둘 중 하나를 택하라는 것이었다. 그날 밤 희명은 기생집에서 정보상으로 유명한 향월을 만났다. 박대감님, 위험한 일에 발을 담그신 것 같습니다. 향월의 목소리에는 연민이 서려 있었다. 무엇을 알고 있는 것이냐? 나으리, 송만석이라는 이름은 들어보셨는지요? 그는 조선 최대 상단 송상회의 주인입니다. 희명이 술잔을 내려놓았다. 그자가 환곡과 무슨 연관이 있단 말이냐? 삼 년 전부터 전국의 환곡을 빼돌려 중국에 팔아넘기고 있다고 합니다. 김명신 대감님과는 의형제 사이라고 소문이 파다합니다. 제 생각에 나으리께서는 그냥 마지막 책임질 사람으로 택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와서 모른 척하기도 어렵고 나서기엔 너무 깊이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위험한 조사. 희명은 몰래 전국의 환곡 창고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어디든 마찬가지였다. 장부상으로는 쌀이 가득했지만 실제로는 썩은 것뿐이었다. 부산 환곡창고에서 현지 아전이 고개를 갸웃거렸다. 수령님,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 작년에 새 쌀을 넣었는데. 새 쌀은 어디로 갔지? 송상회에서 품질 검사를 한다며 가져갔는데 그 이후로는. 희명의 눈이 번뜩였다. 이것은 단순한 도둑질이 아니다. 나라 전체를 좀먹는 거대한 암덩어리다. 그날 밤, 여관. 희미한 달빛 아래 창문이 조용히 열리며 검은 옷을 입은 자객들이 들어왔다. 희명은 삼십 년 전 무과 급제자였다. 시간은 많이 흘렀지만 칼솜씨는 여전하였다. 치열한 칼싸움 끝에 자객 하나를 쓰러뜨렸지만 나머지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희명의 팔뚝에서 피가 흘러내렸다. 아들의 위기. 며칠 후 한양, 나으리 큰일 났습니다. 도련님께서 피투성이가 되어 집에 돌아왔습니다. 성민아, 어찌 된 일이냐? 아들 성민이 말을 합니다. 강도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저를 공격해서 일이 되었습니다. 희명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정말 아들까지 건드렸다. 성민아, 지금 즉시 고모댁으로 가거라. 아버지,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는지요? 묻지 말고 당장 가거라. 아비가 시키는 대로 하거라. 어서 가거라. 그리고 내가 따로 연락할 때까지 거기에서 머물도록 하거라. 알겠느냐?
아들을 보내고 나서 희명은 결심했다. 아들까지 건드린 이상 끝을 봐야 한다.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다. 밤늦게 정서방과의 만남. 정서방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역력했다. 나으리, 여기서 멈추심이 좋을 듯합니다. 그들은 거대한 조직입니다. 좌윤님 혼자서는 매우 위험합니다. 정서방, 자네는 이런 걸 보고도 입을 다물고 있었나? 희명의 목소리에는 비난이 아닌 깊은 고뇌가 담겨 있었다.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었습니다. 가족도 있고 저 혼자서는 아무것도 바꿀 수도 없었습니다. 나으리. 정서방은 고개를 떨구었다. 그래서 백성들이 굶어 죽어도 상관없다는 말인가? 아닙니다. 하지만 혼자서는 아니 되옵니다. 정서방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럼 함께하면 되지 않겠나? 우리 함께 이 일을 처리하세. 희명의 눈에는 단호한 빛이 감돌았다. 동맹의 결성. 희명은 송상회에게 피해를 본 다른 세력들을 찾아다녔다. 의주상인 이만 원. 송상회 때문에 우리 가업이 망했습니다. 삼 대째 이어온 곡물상이 그 놈들 때문에 망했습니다. 그는 눈물을 글썽였다. 나으리, 저를 도와주시겠습니까? 물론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전라도 수령 김방경. 저희 고을도 환곡 부족으로 백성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이 일이 조정에 알려지면 저 역시 목이 위태로운 처지입니다. 함께 진실을 밝혀봅시다. 심지어 김대감의 정적인 조참판까지 김명신 그놈을 끌어내릴 수 있다면 뭐든 하겠소. 조참판의 얼굴에는 권력에 대한 야심과 김대감에 대한 증오가 교차했다. 희명은 그들의 이해관계를 이용하기로 했다. 결정적 증거 확보. 기생향월이 희명 앞에 비밀스러운 서신뭉치를 내밀었다. 박대감님, 제가 목숨을 걸고 구해온 것이옵니다. 그것은 송만석과 중국 상인들 사이에 비밀 서신들이었다. 조선미 삼만석을 명나라 상인 왕서방에게 넘긴다. 대금은 은화 오만 냥. 희명의 손에 땀이 맺혔다. 결정적인 증거였다. 그 무렵 정서방은 승정원 문서고에서 며칠 밤낮을 뒤진 끝에 희미한 글씨가 새겨진 문서를 찾아냈다. 좌윤님. 옛 승정원 문서에서 발견했습니다. 삼십 년 전부터의 환곡 출입 기록. 조작된 장부 뒤에 숨겨진 환곡 비리의 전모가 드러났다. 수십 년간 이어진 치밀한 계획이었다. 어전 대결. 창덕궁 어좌 앞 정적이 흘렀다. 김명신 대감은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희명을 응시했다. 박희명, 내가 환곡을 빼돌렸다는 증거가 있다. 김대감은 조작된 문서들을 내밀었다. 전라도 수령 시절 환곡 삼천석을 빼돌린 기록이 여기 있다. 희명은 무릎을 꿇고 답했다. 전하, 신이 그 시기에는 경상도 안동에서 부사로 있었사옵니다. 어찌 전라도 환곡을 빼돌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다. 네 이놈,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말을 하느냐? 김대감이 성을 냈다. 증인이 있사옵니다. 희명의 말이 끝나자 안동의 전직 부사와 아전들이 줄지어 들어왔다. 희명이 미리 포석을 깔아둔 것이었다. 이를 지켜보던 사람들이 술렁거렸다. 역전의 순간이었다. 왕의 얼굴에 의문이 서렸다. 허면 진짜 범인은 누구란 말이냐. 희명이 품속에서 손만석과 중국 상인들의 서신, 그리고 정서방이 찾아낸 옛 환곡 기록을 꺼내들었다. 손만석이 삼 년간 환곡 십오만 석을 중국에 팔아넘겼사옵니다. 그 뒤 환곡을 판 돈은 여기 계시는 김명신 대감에게로. 희명의 시선이 김명신 대감에게 향했다. 궁궐 안 모든 시선이 김대감에게 쏠렸다. 김대감의 얼굴은 삽시간에 하얗게 질렸다. 새로운 시작. 일 년 후 전라도 들판. 황금빛으로 물든 너른 들판에는 풍년의 기운이 가득했다. 박대감님 덕분에 올해는 굶지 않겠습니다. 백성들이 희명에게 감사함을 담아 인사했다. 그들이 웃는 얼굴에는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 있었다. 새로 도입된 환곡제도가 성공적으로 정착한 결과였다. 민간 감시단이 창고를 살피고 곡식은 제때 순환되었다. 정서방이 옆에서 말했다. 좌윤님, 아니 이제 판서님이라 해야겠군요. 그는 너털웃음을 터뜨렸다. 판서라니, 과분하지. 희명은 겸손하게 답했지만 그의 얼굴에는 깊은 만족감이 비쳤다. 한양에서 아들 성민으로부터 온 편지에는 이런 글이 쓰여 있었다. 아버님, 소자 아버님이 자랑스럽습니다. 저도 과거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여 아버님처럼 백성을 위한 관리가 되겠습니다. 희명의 눈가에 잔잔한 눈물이 맺혔다. 황금빛 들판을 바라보며 희명이 혼잣말했다. 삼십 년이 걸렸지만 이제야 진짜 시작이군. 멀리서 농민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창고에는 제대로 된 쌀이 가득했다. 희망의 씨앗. 오 년 후 조선 전역에 새로운 환곡 제도가 확고히 정착되었다. 민간 감시단과 순환 근무제로 부패는 크게 줄어들었다. 백성들은 더 이상 굶주림에 떨지 않았다. 박희명은 이조 판서가 되어 더 큰 개혁을 추진하고 있었다. 그의 곁에는 과거에 급제하여 함께 일하는 아들 성민이 있었다. 정서방은 이제야 관직 생활이 의미가 있다며 웃었다. 그리고 향월 그녀는 이제 정보상이 아닌 개혁 정보원이 되어 전국의 부패를 감시하고 희명에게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다. 세상은 완전히 바뀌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나아졌다. 그리고 이 변화는 계속 이어질 것이다. 희명은 한 발자국 더 희망의 삶으로 나아간다. 그가 뿌린 희망의 씨앗은 조선의 대지에 깊이 뿌리내려 새로운 미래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권력의 밤, 조선의 레인메이커는 한 줄기 빛이 거대한 어둠을 어떻게 몰아내는지, 그리고 작은 용기가 어떻게 세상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보여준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야기 백일 스튜디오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기회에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